자, 저 이제 십팔 일, 십구 일차이고요. 십팔 일차는 뭐 십칠 일차에 이어서 아무런 변화도 없고, 이제 십팔 일, 십구 일차에서 이제 이벤트가 하나 합니다. 이벤트가 하네요. 요 이벤트랑 어, 요 이벤트를 하고요. 이벤트 같은 경우는 설명은 저 영상을 하나 따로 올려놨고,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보고 나서 저도 조금씩 참여를 할 거고요. 당연히 백금이랑 보상인 백금과 액자를 교환하는 게 주 목적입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요거 참여를 할 생각이고, 당연히 저거를 제대로 참여하려면 돈을 좀 써야 됩니다. 그리고 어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변함은 없습니다. 뭐 계속 끊임없이 그냥 하고 이제 사냥하면서 준비하고 있고요. 지금 여기 이벤트 보면 지금 저희 애들은 굉장히 열심히 달리고 있네요. 근데 저는 달릴 생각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저희 거의 한 거 없고, 저는 지금 상태에서 이제 요, 요 스테이지를 이게 성체 레벨이 낮아서 스테이지를 밀 수 없다라고 뜨면 그때 성체를 한번 올리고, 또 그냥 두다가 계속 사냥만 하다가 또 스테이지를 밀 수 없다라고 뜨면 그때 이제 또 하나 밀고 밀어 올리고 하는 식으로 하고 있고요. 어, 아마 지금 요 이벤트 끝나고 끝나고 뭐 특별하게 있지 않는 이상은 아마 이 요 다가오는 최강영주 이때까지는 큰 변화가 없을 것 같아요. 뭐 변화라고 해봐야 이 명등 축복요람 요 이벤트 할 것 같고, 뭐 그리고 악력의 침입 같은 경우는 뭐 기본적으로 돌아가는 거니까 별거 없고, 원소 영주도 뭐 기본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거는 다 참여할 거고요. 이제 기본 보상 받아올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다 참여할 거고, 그 외에는 특별히 다른 게 없어요. 지금까지는 이제 그리고 요게 특-, 일단 없고, 그냥 뭐 요게 그냥 반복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제 약간 지루한 시기인데 요 지금 상태에서 뭐 특별히 정보를 드릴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뭐 오늘은 또 오늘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벤트는 이벤트에 관련 내용은 제가 다른 영상으로 따라 하나 올려놨기 때문에 뭐 그거 이벤트를 어떻게 한, 한다라고 뭐 알고 계시면 될 거고요. 어, 저는 지금 충전이 안 돼가지고 지금 결제를 못 하는데, 요거 무-, 명화 개발 요거 사서 무조건 요 공짜로 주는 예, 영구 성, 영구 액, 프로필 액자를 먹을 거고, 뭐 또 추가적으로 요 프로필 액자를 또 받을 겁니다. 그리고 요 백금을 모아놔야 나중에 이제 교환 상점이 열리면 성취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요 백금 교환권도 계속 먹기 위해서 이 이벤트를 참여할 거고요. 뭐 그 외에는 특별한 상황이 없기 때문에 뭐 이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, 뭐 이제 내일 올라오는 영상에 제가 결제를 상황을 보고 결제를 할 거라 결제를 얼마까지 했다라고 이제 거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.